Sang subscribers hundred Q and
A.
네, 안녕하세요. 구독자 백 명 달성 기념 큐 앤 에이 일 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구독자 백 명 감사하고요. 네, 첫 번째 댓글입니다. 의아님이
나 왜 이렇게 잘생겼냐? 진짜 미친 듯. 이건 진짜 와.
점점점이라 하셨는데 저는 이렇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 반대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두 번째 댓글입니다. 짱폴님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는데
저는 왜 잘생겼죠?
라고 하셨는데 님이 잘생겼... 네, 세 번째 댓글입니다. 이분은 정말 똑똑하신 것 같고요. 라이언 더블유님의 댓글입니다.
댓글은 이렇습니다. 원의 방정식과 직선의 방정식 좀 알려줘.
제가 그래서 한번 직접 풀이를 해봤는데요. 가로치고 엑스 마이너스 에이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비제곱은 r 루트를 해주시면 그것이 원의 방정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네 번째 댓글이고요. 댓글 작성자는 이원진 님이라고 합니다. 자, 첫 번째
질문입니다. 난 왜 이렇게 잘생겼냐? 잘생겨서 잘생겼겠죠? Hi you. 네, 왕뚜껑 맛있음. 쿠쿠루 빙봉. What are you doing here? I don't know. 키 몇 센치? 제가 현재 백칠십, 백칠십사 정도 됩니다.
네, 다섯 번째 댓글 작성자입니다. 이름은 매나코하고요. 질문이 이렇습니다.
저는 왜 잘생겼죠? 몰라요. 전 언제 여자친구 생길까요? 저는 왠지 안 생길 것 같... 갓김밥. 네, 맛있죠. 사탕 먹고 싶다. 저도 먹고 싶네요.
네, 여섯 번째 댓글 작성자 이름은 정민킴 님이시고요. 댓글은 이렇습니다.
제대로 된 얼공은 언제? 크크크라.
하셨는데 저는 제대로 된 얼공, 얼공은 한 구독자 오백 명 때쯤 제대로 된 얼공을 할 예정이고, 심지어 저는 해맑은 댕댕이 채널과 짱폴 채널에서 얼굴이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진짜 궁금하시다면 여기 그쪽에 가서 얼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일곱 번째 댓글 작성자님의 성함은 애플님이십니다. 어, 질문은 이렇습니다.
하는 게임 뭐 있음? 저는 배그와 브롤스타즈가 있고요. 몇 살임? 저는 중일 열네 살이고 사람임. 사람이겠죠? 실명 모임은 문땡땡이고요. 뭐 좋아하는 스포츠 모임, 저는 뭐 여러 가지를 좋아합니다. 뭐 농구, 축구, 탁구, 배드민턴 등등을 좋아합니다.
네, 오늘 댓글 읽기는 여기까지였고요. 아, 여러분들의 댓글을 다 못 읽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, 시간 나면 나중에 또 여러분들의 댓글을 읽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E A Sports, it's in the game.